제 친구가 아내 장례식에서 쓰러졌습니다. 아내를 떠나보낸 지 삼 시간 후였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조문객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가슴을 움켜잡았습니다. 그리고 쓰러졌습니다. 사람들이 달려갔습니다. 괜찮으세요? 친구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나도 죽게 해줘. 아내한테 사랑한다는 말 한 번도 못했어. 이렇게 살 수 없어. 심장이 멈췄습니다. 심리적 충격으로 심장마비가 온 겁니다. 병원에서 겨우 살렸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상심 증후군입니다. Broken Heart Syndrome. 배우자를 잃은 충격으로 심장이 멈춘 겁니다. 후회와 슬픔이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친구는 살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후회합니다. 오십 년을 함께 살았어. 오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사랑한다고 말 못했어. 왜 못했을까? 왜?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혹시 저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굳이 말 안 해도 알잖아. 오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당연히 알지. 부끄러워서 어떻게 말해. 오늘 저는 칠십 년을 살면서 그리고 주변에서 수없이 본 후회들을 말씀드립니다. 배우자를 먼저 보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후회하는 단 한 가지. 그리고 지금 당장 해야 할 것들. 영상 끝까지 보세요. 특히 십칠 분에 나오는 아내가 남긴 편지는 이 영상에서 가장 충격적인 반전입니다. 아내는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은 후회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배우자를 먼저 보낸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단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저는 수십 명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분들 모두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살아있을 때 사랑한다고 말할 걸. 단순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하지 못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제 아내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알겠지. 말 안 해도 알아. 내가 그런 말하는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다가 배우자가 떠나면 평생 후회합니다. 저는 친구의 경험을 보고 제 자신을 바꿨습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왜 이것이 중요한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왜 이게 긴급한지 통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우자를 잃은 후 일 년 내 사망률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일반인보다 육십육 퍼센트 높습니다. 특히 남성은 아내를 잃은 후 여섯 개월 내 사망률이 이 배로 높습니다. 왜일까요? 후회와 슬픔 때문입니다. 왜 사랑한다고 말 못했을까? 이 후회가 몸을 병들게 합니다. 미국 심장학회에 따르면 배우자를 잃은 후 이십사 시간 내 심장마비 위험이 이십일 배 높아집니다. 이십일 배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통계가 있습니다. 칠십 세 이상 부부 중 한 명이 갑자기 사망하는 확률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매년 백 명 중 세 명입니다. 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칠십 세 이상 부부가 백 쌍 있다면 올해 안에 삼 쌍은 한 명을 잃습니다. 내년에도 삼 쌍, 후년에도 삼 쌍. 여러분이 그 삼 쌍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내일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셔야 합니다. 잠깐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부부 중 사랑해를 매일 말하는 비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말하지 않습니다. 그중 팔십 퍼센트가 배우자가 떠난 후 후회합니다. 왜 말 못했을까? 여러분은 십 퍼센트가 되세요. 말하는 십 퍼센트, 후회 안 하는 십 퍼센트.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후회, 여러분은 절대 하지 마세요. 특히 네 번째 후회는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십이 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한다 말 안 한 것. 가장 많이 나온 후회입니다. 제 이웃 김씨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결혼 오십오 년 차였습니다. 아내가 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섯 개월 시한부였습니다. 김 씨는 매일 병원에 갔습니다. 아내 손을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랑해라는 말은 끝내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왜 말씀 안 하세요? 김 씨가 말했습니다.
부끄러워요. 오십오 년을 살았는데 갑자기 사랑한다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아내도 당연히 알고 있을 거예요. 굳이 말 안 해도. 그래서 계속 미뤘습니다. 내일 말해야지. 다음에 말해야지. 그런데 아내가 먼저 갔습니다. 마지막까지 사랑한다는 말을 못 들었을 겁니다. 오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단 한 번도. 김 씨는 지금도 아내 무덤에 가서 말합니다. 여보, 사랑했어. 미안해. 왜 살아있을 때 말 못했을까? 이미 늦었습니다. 들을 사람이 없습니다. 저는 김 씨를 보면서 제 자신도 돌아봤습니다. 저도 아내한테 사랑한다고 자주 말하지 않았거든요. 두 번째와 세 번째 후회를 말씀드리기 전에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한 할아버지는 아내와 싸우고 나서 화해도 못한 채 아내를 떠나보냈습니다. 마지막 대화가 싸움이었습니다. 마지막 밤에 등을 돌리고 잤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지금도 밤마다 울면서 후회합니다. 이 이야기는 십이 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두 번째와 세 번째 후회를. 두 번째, 고맙다 말 안 한 것. 제 친구 박씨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아내가 오십 년 동안 아침마다 밥을 해줬습니다. 박 씨는 단 한 번도 고맙다고 말 안 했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니까 당연히 하는 거라고. 아내가 떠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그게 얼마나 큰 사랑이었는지. 박 씨가 제게 말했습니다. 밥 한 끼 하려면 장도 봐야 하고 요리도 해야 하고 설거지도 해야 하고. 아내는 그걸 오십 년 동안 했어요. 나를 위해서. 그런데 나는 한 번도 고맙다고 말 안 했어요. 지금은 혼자 밥 먹으면서 매일 후회해요. 밥맛도 없고 옆에 아무도 없고 외롭고. 그때 고맙다고 했어야 했는데. 당연한 건 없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여행 안 간 것. 제 이웃 이씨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평생 여행 가자고 했습니다. 제주도 가보고 싶다고. 일본도 가보고 싶다고. 이 씨는 항상 거절했습니다. 돈이 아깝다.
애들 교육비가 더 중요하다. 나중에 가자. 그 나중에는 안 왔습니다. 남편이 먼저 갔거든요. 이 씨가 제게 말했습니다. 지금 나는 돈이 있어요. 여행 갈 돈도 있어요. 그런데 함께 갈 사람이 없어요. 혼자 제주도에 갔어요. 예쁜 풍경을 봤는데 옆에 남편이 없으니까 눈물만 났어요. 여보, 같이 왔어야 하는데. 돈은 다시 벌 수 있어요. 하지만 남편은 다시 못 데려와요. 미루지 마세요. 지금 가세요. 네 번째, 싸우고 화해 안 한 것. 이 이야기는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아는 정씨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아내와 크게 싸웠습니다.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저녁 반찬 때문이었습니다. 왜 맨날 같은 반찬이야? 정 씨가 화를 냈습니다. 아내가 울었습니다. 하지만 정 씨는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밤 서로 등을 돌리고 잤습니다. 내일 화해해야지. 정 씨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밤사이 심장마비로 떠났습니다. 침묵. 정 씨는 지금도 후회합니다. 마지막 대화가 싸움이었어요. 마지막 밤에 등을 돌렸어요. 내가 화해했으면, 내가 미안하다고 했으면, 적어도 손이라도 잡았으면. 아내는 싸우고 나서 화해도 못하고 떠났어요. 나한테 섭섭하면서 죽었을 거예요. 평생 그게 후회돼요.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정 씨는 그 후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왜 반찬 가지고 화를 냈을까? 그게 뭐가 중요하다고. 아내가 오십 년 동안 나를 위해 밥을 해줬는데 나는 그걸 가지고 화를 냈어. 바보였어. 싸우면 바로 화해하세요. 내일은 없을 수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 자존심보다 배우자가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후회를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질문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배우자가 떠난 후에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뭘까요? 나는 당신을 사랑했어. 이 말이겠죠? 그런데 십칠 분에 나오는 편지를 보시면 아내가 남편에게 남긴 편지인데 예상 못한 반전이 있습니다. 아내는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듣고 싶었습니다. 이 편지는 십칠 분에 공개합니다.
휴지 준비하세요. 그 전에 먼저 다섯 번째 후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손 잡아주지 않은 것. 제 친구 최 씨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손 잡는 걸 좋아했습니다. 산책할 때 손 잡자고 했습니다. 최 씨는 부끄러워서 피했습니다. 나이가 몇인데 손을 잡아. 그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섭섭해했습니다. 하지만 최 씨는 몰랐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최 씨가 제게 말했습니다. 이제 손잡고 싶어도 잡을 손이 없어요. 길에서 노부부가 손잡고 걷는 거 보면 눈물이 나요. 그때 손 잡아줄 걸. 부끄러워하지 말걸. 남편이 얼마나 섭섭했을까. 그걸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요. 스킨십은 사랑의 언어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후회를 하고 싶지 않으시죠? 댓글로 오늘 배우자 손 잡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이제 약속드린 편지 이야기입니다. 제 친구 강씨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아내가 암으로 떠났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집에 왔습니다. 아내 옷장을 정리하다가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 아내가 생전에 쓴 편지였습니다. 봉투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먼저 떠나면 읽어주세요. 강 씨가 편지를 펼쳤습니다. 여보, 당신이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당신 곁에 없겠네요. 오십 년을 함께 살면서 당신이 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한 거 알아요. 처음에는 섭섭했어요. 나를 사랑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았어요. 당신은 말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사람이라는 걸. 아침마다 신문 가져다 주는 것, 내가 아플 때 약 사다 주는 것, 무거운 거 대신 들어주는 것, 그게 다 당신의 사랑이었죠. 나는 알고 있었어요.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그래도 한 번쯤은 듣고 싶었어요. 사랑해라는 말. 이제는 늦었지만 당신이 나를 사랑했다는 걸 나는 알아요. 당신도 나를 사랑했잖아요. 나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평생. 이제 혼자 남았지만 너무 슬퍼하지 마요. 건강하게 잘 살아요. 그리고 나중에 다시 만나면 그때는 사랑한다고 말해줘요. 기다릴게요.
당신을 사랑한 당신의 아내가. 침묵. 강 씨가 편지를 다 읽었습니다. 그런데 뒷면에 뭔가 더 있었습니다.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P. S. 당신이 처음으로 나한테 사랑한다고 말한 날이 있었어요. 당신은 기억 못하겠지만 나는 기억해요. 결혼하고 삼 년째 되던 날, 당신이 술 마시고 와서 잠결에 중얼거렸어요. 여보, 사랑해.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오십 년 동안 나는 그 한마디를 오십 년 동안 기억하며 살았어요. 그 한마디가 나를 버티게 했어요. 당신은 기억 못해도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사랑했다는 걸. 고마워요, 여보. 침묵 삼 초. 강 씨는 이 부분을 읽고 더 크게 울었습니다. 자기는 기억도 못하는 술 취한 날의 한마디를 아내는 오십 년 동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렇게 소중했습니다. 강 씨가 제게 말했습니다. 나는 기억도 못하는 말을 아내는 오십 년 동안 기억했어. 그 한마디가 그렇게 소중했구나. 왜 더 많이 말 못했을까? 왜? 여러분, 지금 하는 한마디가 배우자에게 평생 남을 수 있습니다. 아내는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듣고 싶었습니다. 당연히 알겠지는 사랑이 아닙니다. 말해야 합니다. 표현해야 합니다. 편지를 읽으셨죠? 가슴이 아프셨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후회하는 건 아닙니다. 후회 없이 떠나보낸 사람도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나오는 할머니 이야기를 들으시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남편이 떠난 후에도 마음이 평화롭다고 합니다. 비결이 뭘까요? 제 이웃 윤씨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삼 년 전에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 할머니는 후회가 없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윤 씨가 제게 말했습니다. 나는 남편한테 매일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아침에 눈 뜨면 여보, 사랑해라고 했어요. 밥 먹을 때 고마워라고 했어요. 산책할 때 손잡고 걸었어요. 남편이 떠나기 전날 밤에도 손잡고 사랑해라고 했어요. 남편도 웃으면서 나도 사랑해라고 했어요. 다음 날 남편이 떠났어요. 슬펐어요. 너무 슬펐어요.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을 다 했거든요. 남편도 내 사랑을 다 알고 갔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편해요. 이 할머니와 앞에서 나온 사람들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시겠죠? 사랑을 표현했는지 안 했는지 그 차이입니다. 후회 없이 떠나보내려면 지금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후회하는 사람, 아니면 후회 없는 사람. 이제 마지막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후회하는 이야기를 들으셨죠? 마음이 무거우시죠? 하지만 여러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만 하시면 여러분은 후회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일 분만 투자하세요. 평생 후회 안 합니다. 첫째, 매일 사랑해라고 말하세요. 부끄러우시죠? 어색하시죠? 그래도 말하세요. 처음에는 이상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도 놀랄 수 있습니다. 갑자기 왜 그래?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하세요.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한 개월만 해보세요. 관계가 달라집니다. 저도 지금 매일 아내한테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자연스럽습니다. 둘째, 매일 고마워라고 말하세요. 밥 해주면 고마워. 청소하면 고마워. 옷 빨아주면 고마워. 당연한 거 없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세요. 셋째, 매일 손 잡으세요. 산책할 때 손 잡으세요. 티비 볼 때 손 잡으세요. 밥 먹기 전에 손 잡으세요. 말보다 스킨십이 더 큰 사랑일 수 있습니다. 넷째, 싸우면 바로 화해하세요. 자존심 세우지 마세요. 내일은 없을 수 있습니다. 미안해. 이 한마디면 됩니다. 마지막이 싸움이면 평생 후회합니다. 다섯째, 미루지 마세요. 여행 가고 싶으면 지금 가세요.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지금 먹으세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지금 하세요. 나중에는 없을 수 있습니다. 지금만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후회 없는 사랑으로 채워질 겁니다. 사랑은 말해야 합니다.
당연히 알겠지는 사랑이 아닙니다. 굳이 말 안 해도는 변명입니다. 부끄러워서는 핑계입니다. 배우자가 떠난 후에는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당장 배우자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세요. 여보, 사랑해. 평생 함께 해줘서 고마워. 당신이 내 곁에 있어서 행복해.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겁니다. 후회 없는 사랑을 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댓글로 오늘 사랑한다고 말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부모님께 공유해주세요. 친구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왜냐하면 누군가는 이 영상을 못 보고 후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평생 후회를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카톡으로 공유하세요. 이 영상 꼭 보세요라고 보내세요. 그리고 댓글로 부모님께 공유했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더 많은 분들께 좋은 내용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부부관계가 더욱 깊어지길, 후회 없는 사랑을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